네, 안녕하세요. 신차털기 오세성입니다. 오늘은 BMW 새로 나온 5 시리즈 540i 모델을 들고 왔습니다. 5 시리즈가 520부터 시작해서 530, 540, 550으로 이렇게 넘어가는데 상당히 퍼포먼스가 강력한 차량입니다. 흔하게 520 생각을 하면은 많이들 접근성이 쉬운 외제차, 고성능의 차량 이렇게 생각하는데 530, 540으로 오면은 540 같은 경우는 340마력에 45토크를 내거든요. 그리고 6기통 엔진에서 그 뿜어내는 힘으로 상당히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이게 BMW 5 시리즈면 520으로 충분하지 않느냐? 타보시면 다를 것 같아요. 540i의 매력은 충분히 다른 모델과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고, 전반적으로 디자인 자체는 보시다시피 이제 kidney grille 있고 이렇게 램프, 상당히 램프가 잘 빠지는 것 같아요. 요즘 BMW들이 램프 디자인이 상당히 이쁘고 야간에도 훨씬 더 밝습니다. 자동차를 예전부터 타셨던 분들이면은 그 누런 제논 램프부터 시작해가지고 HID, 그리고 이제 갖고 LED 램프 쓰고 이럴 텐데, 이쪽을 잘 보시면 여기 이제 BMW 레이저라고 써 있어요. 이게 레이저를 사용하는 램프입니다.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굵고 밝은 레이저를 쏘는 거예요. 그래갖고 반사를 시켜서 빛으로 전환을 하는 거죠. 이게 LED보다 훨씬 더 밝고 선명해서 야간에는 도움이 많이 되는 기능이고, 범퍼도 지금 상당히 스포티한, 여기로도 이제 공기가 들어가고, 여기 지금 막혀 있는데 주행 중에 열립니다. 여기로도 공기가 들어가고 흡입구가 들어가고 해서 이 차가 상당히 퍼포먼스를 강조한 차량이다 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옆면으로 보시면은 루프 라인이 상당히, 물론 트렁크가 좀 튀어나오긴 했지만 완만하고 부드럽게 내려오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내려올 때 약간의 문제되는 것들이 뒷좌석 헤드룸이 좀 좁아질 수 있다. 그런데 제가 타보면 주먹 하나는 넘게 공간이 남는 것 같아요. 물론 legroom도 여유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패딩을 입어서 약간 더 몸이 앞으로 나왔을 텐데, 그걸 감안하면 주먹 한 개 반 정도는 충분히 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을 거고, 그리고 나파 가죽 시트 자체도 꽤나 고급스러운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착좌감이 상당히 좋아요. 여기서 요 라인이 등으로 바로 이제 곡선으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등을 댔을 때 옆에서 이제 지탱해주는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쪽을 보시면은 콘솔에 에어컨 따로 조작을 할 수가 있고, USB 포트가 있고, 여기도 파워 아울렛이네요. 여기에 수납함이 있는데 무선 충전기라고 쓰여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뒷좌석 열선 기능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특별시간할 때는 차양막도 수동으로 걸 수가 있고, 뒤에도 조수석을 앉아서 운전석 쪽 설명을 좀 할게요. 조수석 지금 세팅이 다리를 다 펴도 될 정도로 넉넉하게 뒤로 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주먹 하나 남았다는 거. 디스플레이 상당히 큽니다. 여기도 커요.
12.3인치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체감으로는 더 큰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뭐 디자인 자체는 BMW의 최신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를 했는데 여기에 운전대를 보시면 자율주행 버튼이 있고, 이게 반자율주행 기능을 켜는 차로 유지 보조를 켜는 버튼인데 이걸 누르고 이제 차 거리 그리고 속도 조절해 주면은 그렇게 주행이 됩니다. 요즘에 반자율주행이 워낙 보급이 되다 보니까 그걸 한 번에 할 수 있는 버튼도 들어갔어요. 처음에 이 버튼을 보고 기어 노브 옆에 주행 모드 버튼이 원래 있는데 그 버튼을 핸들로 뺀 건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걸 누르면 자동으로 반자율주행 기능이 설정이 되더라고요. 뭐 속도 맞추고 할 거 없이 이전에 했던 세팅 그대로 다시 진행이 됩니다. 뭐 나머지 구성이야 다 똑같고 열선도 여기 있고, 기어 노브는 여전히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BMW 기어가 미션이 변속할 때도 훨씬 편하고 쥘 때도 상당히 만족도가 높아요. 차량 가액과 상관없이 되게 미션 잘 선택하고 기어 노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BMW가. 무선 충전기 있고 여기도 USB 포트가 있습니다. 여기는 일반 A타입이에요. 뒤에는 C타입이었는데 여기는 A타입이고 컵홀더 두 개 있고, 버튼들은 이제 상당히 직관적입니다. 여기가 이제 다 디스플레이예요. 이게 지금 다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는 거고, 거기에 지금 버튼을 띄워놔서 터치식으로 작동을 하는 그 부분이고, 여기 있는 버튼들도 다 뭐 에어컨, 뭐 앞뒤 이제 성에 꼈을 때 해주는 것들, 여기는 이제 본인이 원하는 기능을 이 차에서 선택해 가지고 설정을 해 놓을 수 있습니다. 우드 트림이 약간 외관에서는 스포티한데 올드한 느낌이 없지 않아 든다 싶어요. 근데 5 시리즈 자체가 이제 뭐 M이 붙긴 했지만 그래도 패밀리카로 쓸 수 있다, 패밀리카의 개념이 같이 더해져 있는 차다 보니까 실내까지 스포티하고 젊고 그러면은 다소 과한 느낌이 있었겠다라는 생각도 같이 들고 있습니다. 차량의 뒷모습을 또 보시면은 패밀리카 하면은 또 트렁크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널찍하죠. 지금 사람이 들어가도 될 것 같을 정도로 이제 팔 뻗어도 안 닿아요. 유모차라던가 그런 부피 큰 거 짐들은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 한번 들어가 볼까 진짜? 정작 들어오니까 좀 비좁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 공간이면은 짐 실을 때는 충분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공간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다 이러면은 3 시리즈 사시면 돼요. 더 저렴한 가격에 더 뛰어난 퍼포먼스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뒷좌석에 가족이 타야 되고 짐도 싣고 다녀야 되고, 그러니까 나 혼자만을 위한 차가 아니라 가족을 위한 차가 된다면 5 시리즈가 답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이제 주행을 하면서 차량 성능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BMW 5 시리즈 지난해 중순에 새로 나왔죠? 540i 모델을 타고 있고요. 시내부터 이제 외곽까지 좀 주행을 하면서 차량의 성능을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차의 스펙 자체는 상당히 뛰어난 편이라 340마력에다가 토크가 45를 넘어가거든요. 뭐 물론 그 스펙만 따진다면은 이제 340i가 더 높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3 시리즈에서는 좀 공간이 좁은 제한적인 반면에 5 시리즈는 패밀리카로도 쓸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을 가진 게 장점이죠. 아무래도 더 여유롭고 사양들도 더 잘 돼 있고. 근데 5 시리즈 자체가 예전에 520D가 많이 유행하면서 6천만 원대, 5천만 원대 정도의 수입차 정도라는 인식이 좀 있긴 했는데, 540i 같은 경우에는 이제 퍼포먼스 세단이라서 이제 1억 원에 육박하는 가격을 자랑을 합니다. 실제로 그만한 돈을 지불할 가치가 있는지는 운전을 해봐야 아는 거니까 쭉 운전을 해보고 그때마다 생각나는 것들이 있으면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강변북로를 가고 있는데 길이 상당히 막히는 편이네요. 뭐 가다서다 반복하고 서행하고 이런 길은 운전자들이 상당히 귀찮아하고 금방 피로해지는 길이기도 한데, 자율주행 기능, 뭐 완전 자율주행은 아니에요. 반자율주행 기능을 써보면 그런 때에 부담을 상당히 덜 수는 있습니다. 5 시리즈에도 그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설정이 됐고요. 앞차와 간격을 이제 띄우면서 시속 60km로 달리도록, 근데 이곳이 지금 70km 도로니까 70으로 다시 맞췄습니다. 잘 멈추네요. 네. 앞차가 멈추니까 속도를 줄이고 다시 또 앞차가 가면은 주행을 하겠죠. 지금 상당히 큰 코너를 돌았거든요. 그런데도 인식을 잘 하면서 따라가는 모습입니다. 속도도 상당히 느려요. 지금 30km, 20km 왔다 갔다 하는데, 예전에 반자율 주행 기능을 넣었던 차량들은 시속에서 한 60km 그 아래로 내려가면 이제 인식을 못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낮은 속도에서도 차선을 잘 인식하면서 큰 코너도 잘 돌고 있습니다. 근데 앞차와의 거리는 지금 두 칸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그거 치고는 많이 띄우는 것 같아요. 옆에서 다른 차들이 뭐 끼어든다라고 하기에도 충분한, 다른 차가 끼어드는 게 싫다라고 하시면은 직접 운전하시는 게 더 나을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 주행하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도 반자율 주행하고 있는 내용이랑 근처에 이제 과속 카메라 이런 게 어디에 있는지, 갈림길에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런 정보가 다 나옵니다. 그리고 요 계기반에서도 주변 차량들을 다 인식을 하고 있어요. 요쪽에 다른 두 차들이 있고 앞에도 차가 있고 옆에도 차가 있는데 그거를 이 화면에서 지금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신기한 기능인 것 같아요. 주변에 이제 초음파나 레이더를 쏴서 반사되는 거를 보고 옆에 차가 어디에 있구나를 이제 먼저 인식을 하는 그런 거죠. 길이 좀 뚫려서 반자율 주행을 끄고, 그러면은 드라이빙 모드를 지금이 컴포트 상태였거든요. 스포츠로 한번 바꿔서 가보겠습니다. 밟자마자 확실히 퍼포먼스가 뭔지 보여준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순간적으로 확 치고 오네요. 풀악셀을 밟았을 때 앞쪽이 약간 뜨는 건 느껴졌는데 뭐 그렇게 심하진 않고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 차로 정말 뭐 거칠게 달리고 싶다라고 하면은 서킷까지도 약간 어려움이 따르겠지만 갈 수 있지 않을까. 5000rpm까지도 순식간에 밟자마자 그냥 올라갑니다. 자, 원하면 언제든지 이제 치고 나갈 수 있는 달릴 준비가 된 차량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확실히 BMW답게 힘이 좋다. 그리고 요즘에 많이 친환경을 강조를 하다 보니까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들도 나오고 전기차도 나오고 하는데, 그래도 내연기관의 그 질감을 느끼고 싶다라는 분들한테는 딱 맞는 차량 같아요. 6기통에서 뽑아내는 45토크, 340마력의 힘이 상당히 매력적이다. 운전의 재미를 느낄 수 있겠다. 지금 이게 아예 외곽이라서 뻥뻥 뚫려 있으면 저도 한번 밟아보고 싶을 정도로. 반대로 그러면 에코, 연료 소비를 가장 낮춰서 이렇게 하니까 계기판에서 그 RPM 보여주는 창이 연비를 보여주는 창으로 바뀌었거든요. 연비가 신경 쓰여가지고 이거를 못 밟겠네요. 잠깐 아까 속도를 냈는데 인상적이었던 점이 가속을 하는 상황이나 가속한 직후에 이제 감속을 하는 상황이나 상당히 승차감 자체에서 뭐 전혀 흔들리는 것도 없었고, 밑에 진동이 뭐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아니고, 감속한다고 이제 차량이 좀 불안정한 그런 것도 없었고 그냥 깔끔해요. 승차감에 있어서는 좀 더 노면을 훑듯이 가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보통 벤츠가 고속에서 구름 위를 떠가는 느낌이다 라고 하는데 지금 이제 540i도 약간은 그런 느낌을 가져가는 것 같아요. BMW 하면 달리는 차라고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패밀리카에도 전혀 아쉽지 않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뭐 완전히 막 그렇게 떠가는 느낌은 아니에요. 뭐 약간씩은 있는데 이전에 BMW가 보여왔던 그 특성에 비해서는 좀 소프트한 것 같아요. 이제 주행을 마치고 주차를 했습니다. 타면서 보니까 이 차 자체가 패밀리카랑 이제 스포티한 성능을 동시에 가져가는, 그러면서도 상당히 수준 높은 반자율 주행과 안전 편의 사양을 가져가는 그런 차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행 시작할 때 이게 과연 1억에 걸맞는 차인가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혼자 재밌는 주행을 즐기고 싶다면은 더 나은 대안이 많을 것 같고요. 둘 다 포기하기 싫다, 재밌는 주행 하고 싶고 또 가족과 안전하게도 주행하고 싶다면 그만한 투자 가치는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또 다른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